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자, 일요일 아침입니다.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예, 겉옷을 자꾸 껴입었는데요. 이제 10시쯤 되니까 하우스 안이 따뜻해집니다. 자, 오늘도 리갈제라하고 한번 하루를 보내볼까요? 자, 판매 영상입니다. 3월 30일 내일 이제 마지막인데 오늘 자, 리갈제라하고 아이비제라하고 또 몇 가지를 요렇게 예쁘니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티고 1번으로 올라갑니다. 안티고입니다. 자, 꽃이 요렇게 붉은색에 요렇게 칼라가 투톤으로 들어오면서 아주 얌전한 듯 하지만 굉장히 화려하네요. 자, 요렇게. 자, 몸매가 지금 한 외대로 만든 게 있고요. 자, 요렇게 외대로 올라와서 꽃대는 요렇게 와 있어요. 자, 리갈제라들이 꽃이 이제 한번 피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이 오죠. 자, 요렇게 다관으로 된 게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렇게 두 개가 오늘 올라가는데요. 자, 가격은 35,000원에 올라갑니다. 자, 가격은 35,000원, 단가가 요렇게 35,000원에 출고를 할 예정으로 있고요. 자, 요렇게 두 포트를 준비를 했는데, 포트는 자, 요거는 15cm 포트에 들어있고요. 자, 15cm 포트에 들어있고, 몸매가 자, 아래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하나는 요렇게 다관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하나는 외대로 요렇게 쭉 올렸어요. 그래서 키 크기는 비슷한데 이제 가지가 좀 밑으로 많은 거, 그 다음에 밑에가 정리돼서 요렇게 좀 야물어지고 있는 거. 자, 꽃은 요렇게 하나는 피어 있고, 지금 요거는 이제 피려고 준비하고 있고, 꽃대들은 이제 많이 와 있어요. 요렇게. 예. 리갈제라들이 꽃이 한번 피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이 피죠. 자, 이래서 여름까지, 한여름까지 또 꽃을 잎을 잘 키우면서 가지를 많이 받으면 꽃이 많이 피는 게 우리 리갈제라죠. 자, 요렇게 세 가지를 오늘은 안티고에서 판매를 하는데요. 1번으로, 자, 1번입니다. 1번 안티고가 35,000원 두 개, 두 개 중에 다관, 그 다음에 외대 요렇게 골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품 하나 15,000원짜리 출고 같이 합니다. 한번 볼게요. 작지만 요렇게 꽃 달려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요거는 소형, 예, 소품으로 나가는 겁니다. 요렇게. 자, 요게 15,000원 나가고요. 요게 35,000원 나가고. 자, 1번은 요렇게 세 포트 중에서 자, 두 포트는 35,000원, 한 포트 작은 소품은 15,000원 요렇게 나갑니다. 자, 2번으로 올라갑니다. 예. 프린지드 아즈텍입니다. 아주 화이트에 요렇게 아유, 뭐 그려놨을까요? 나뭇잎을 그려놨다고 할까요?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요렇게 자, 체리핑크색 속에 들어있고요. 자, 요렇게 깨끗하면서 꽃잎은 둘, 넷, 다섯 장 정도로 되어 있네요. 예, 자, 요것도 몸매가 15cm 분에 요렇게 아담한 사이즈로 잘 되어 있습니다. 꽃은 요렇게 많이 오죠. 이파리가 얘는 조금 다르네요. 영자씨 눈에 요렇게 칼리를 요렇게 채칼로 많이 썰어 놓은 것 같아요. 요렇게 쪽쪽 많이, 예, 칼키처럼. 자, 가격 28,000원에 출하하겠습니다. 2번입니다. 자, 세 번째는 미드나잇 사쿠라입니다. 예. 자, 예쁘죠? 겹페추니아입니다. 겹페추니아 중에 요렇게 보라톤에 요렇게 예쁘게 옷을 입은 아이가 있죠. 자, 지금 포트로 나가는 거는 요 정도입니다. 12cm 포트에, 자, 요렇게 꼬집기해서 바글바글 요렇게 씻고 널려 놓고 있는 아이 나가고요. 자, 요거는 모주예요. 모주 요렇게 피어서, 자, 이제 우리가 페추니아 종류들은 많이 키워보셔서 여러분들도 지식이 많죠. 근데 이제 한 가지만 또 팁으로 알려드리면, 요렇게 나이가 먹더라도 꼬집기를 하면은 또 가지 위에 요렇게 자르면 순을 많이 받잖아요. 뿌리도 마찬가지예요. 뿌리도 하나를 요렇게 털어보면, 그렇죠. 요렇게 털어보면 뿌리가 꽉 찼어요. 그러면 이제 이 뿌리가 더 많이 차면은 위에가 뿌리가 많을 적에는 위에 지상부에 일을 안 한다 그랬죠. 자, 요렇게 이렇게 늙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밑에도 반을 뚝 잘라서 흙을 새로 채워주시면 다시 활성화가 돼서 이렇게 쑥쑥 자라는 게 우리 페추니아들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우리 꽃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몸매도 작아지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분갈이를 과감하게 반절을 뚝 잘라서 여기도 뚝 잘라서 이렇게 위에 거는 꽃꽂이를 해서 나눠주시든지 저한테 보내시든지 <laughs> 그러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다시 활성화를 시키는 방법도 이렇게 있으니까 지금 포트로 요렇게 나가는 거는, 예, 요렇게 지금 주인장이 꼬집기를 예쁘게 해놔서, 자, 요것도 한번 뿌리가 어떤지 한번 봐드릴게요. 자, 뿌리가 이제 막 꽉 차고 있는 중이죠. 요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을 적에는 위에도 똑같이 일을 똑같이 해요. 그래서 자, 요 정도가 가장 안전한 뿌리 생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보다 뿌리가 더 많이 꽉 찼다 이러면, 자, 요렇게 칼로 그냥 반절 뚝 자르세요. 뚝 자른 다음에 다시 새 흙을 채워주시면 그 새 흙에 요렇게 하얀 뿌리가 내리면 위에도 다시 새 식구를 만들어 가는 데에 아주 예쁜 꽃을 만들어 주는 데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보이시죠? 자, 요게 2만원에 나가는 우리 미드나잇 사쿠라입니다. 자, 3번으로 출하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아리스토 핑크입니다. 요것도 꽃이 요렇게 예쁘게 와 있습니다. 자, 곱나요? 예쁘신가요? 저도 예쁩니다. 자, 요렇게요. 외대로 쭉 올라와 가지고 외대로 한 15cm 이상 올라왔어요. 그리고 위에서 지금 이제 머리 다듬기 해서 예쁘게 지지대 꽂으면 요렇게 이제 또 아주 다복한 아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요. 자, 18,000원에 올라갑니다. 아리스토 핑크 4번으로 나갑니다. 예, 요렇게요. 자, 여기까지가 외대예요. 여기까지 외대는 15cm 정도 올라왔어요. 12cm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발렌시아나가 나갑니다. 발렌시아나가 살짝 변이가 온 아이가 오늘은 나갑니다. 자, 키는 요렇게 외대 10cm에서 위로 몸매 요렇게 다복히 만들었고요. 자, 가격은 14,000원, 16,000원짜리 소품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대품 하나 43,000원 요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가겠습니다. 자, 몸매는 아주 아담해요. 예, 10cm 외대 만들었기 때문에 요렇게, 예, 요렇게. 예, 근데 요거는 꽃이 살짝 변이가 온종이 지금 나가는 걸로 판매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요렇게 칼라가 좀 진해진 거예요. 발렌시아나 중에서 원본 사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살몬 핑크가 들어와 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지금 변이가 온 거죠. 자, 요게 원래의, 예, 발렌시아나 꽃입니다. 자, 16,000원짜리는 요렇게 소품입니다. 요 정도 되는 소품이에요. 자, 요거는 43,000원짜리, 예, 꽃핀 거, 약간 변이가 온 거 나가는 거고요. 자, 요거는 소품으로 16,000원에 나가는 상품입니다. 자, 5번입니다. 자, 6번은 소형종 하나 나갑니다. GL 그라시아, 예, GL 그라시아 소형종. 예, 얘는 커야 많이 크지 않고 잎도 요렇게 자그만하니 요렇게 동글동글하니, 예, 무늬 들어가 있으면서 요렇게, 예, GL 그라시아, 몇 주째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제가 꽃핀 걸로 요렇게 올려보는데 인기들이 괜찮으시네요. 자, 12,000원에 출하합니다. 예, 자, 소형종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한번 봐드려요. 예, 요 정도예요. 예. 자, 일곱 번째는 마셔니 오브 뷰티 나갑니다. 자, 오늘은 대품이 있습니다. 자, 43,000원짜리 대품 요렇게, 예. 키는 한 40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소품은 요렇게, 예, 16,000원에 나가는데 한 15cm 정도 됩니다. 요렇게. 자, 요것도 아주 똥똥하니, 예, 마음에 들겠어요. 자, 요렇게. 예. 자, 요게 16,000원에 나가는 7번 마셔니 오브고요. 그 다음에 자, 43,000원짜리는 요렇게 외대로 요렇게 올라왔는데 아직 붉은기가 남아 있어요. 요렇게. 자, 꽃은 요렇게 와 있어요. 요렇게 지금 꽃이 요렇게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5,000원은 요렇게, 예, 목질이 됐어요. 예, 요렇게 두 가지. 키가 약간 한 5cm 정도 차이 납니다. 45,000원짜리가 5cm 정도 높고 요렇게 43,000원짜리가 5cm 정도 조금 작아요.
자, 이렇게 꽃대는 와 있지만 실제 꽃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진하고 화려하게 피는 꽃이죠. 자, 지금 이제 꽃이 3분의 1은 잎을 벌리고 있어요. 받으시면은 아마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 자, 여덟 번째는 코코돈 아이스, 예, 베고니아 종류 하나 나갑니다. 자, 꽃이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거는 엄마예요. 엄마 모주. 자, 꽃이 요렇게 바글바글 많이 핍니다요. 자, 판매 상품으로 나가는 거 7,000원입니다. 8번으로 출하하고요. 요렇게 몸매 아담한 예쁜 아이 나갑니다. 코코넛 아이스 꽃 요렇게 화사합니다요. 자, 8번 코코넛 아이스 7,000원에 출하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아홉 번째는 로지몬 나갑니다. 로지몬은 요렇게 꽃 피어서 달고 나갑니다. 자, 로지몬 16,000원에 출하합니다. 몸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됩니다. 예, 요렇게. 자, 예, 꽃 안 핀 게 나갈 수도 있어요. 요거는 지금 꽃이 요렇게 핀 게 영자씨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요렇게 사진은 꽃 핀 걸로 보여드리지만 꽃이 맺기는 했어도 안 핀 걸로 갈 수 있습니다. 자, 로지몬 9번 16,000원에 출하할게요. 꽃 요렇습니다. 예쁘죠? 자, 열 번째는 델리입니다. 예, 단가는 20,000원이고요. 자, 몸매가 제일 날씬합니다. 제일 조그맙니다. 자, 이렇게 지금 10cm 정도 되는 아이 나가는데요. 절간은 작아서 이렇게 키우는데 아주 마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렇게, 여기는 벌써 이렇게 단단하게 잘 굳혀져서, 예, 절간이 좁은 아이들은 이렇게 굉장히 마디게 키울 수 있는 아이죠. 자, 델리 꽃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이트에 핑크핑크한 요렇게 또 화려한 아이입니다. 델리. 예, 가격이 높은 만큼 꽃도 예쁘네요. 20,000원에 출하합니다. 자, 11번째는 퍼스트 브러쉬 나갑니다. 가격은 13,000원이고요. 꽃이 요렇게 달린 게 갑니다. 자, 요렇게 피기 직전에 거 요렇게 갑니다요. 자, 꽃이 두 대는 눈에 보여요. 자, 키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요렇게 야물게 키워진 아이입니다. 자, 퍼스트 브러쉬 13,000원 11번으로 출하합니다. 꽃 한번 보실게요. 자, 퍼스트 브러쉬가 엄마 꽃을 찾다 보니까 대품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28,000원짜리 하나 출하하겠습니다. 같이 나무 보실게요. 자, 꽃이 요렇게 피어 있습니다. 예, 꽃이 요렇게 피어 있고요. 30cm 정도 되고요. 몸매가. 자, 15cm 포트에 요렇게 예쁘게 지금 가꾸는 중에 꽃이 요렇게 왔기 때문에 영자씨가 요것도 하나 마저 냅니다. 자, 가격은 소품은 13,000원, 지금 소개드리는 요 상품은 꽃 달리고 꽃 피어서 요렇게 나가는 아이는 28,000원에 출하하도록 할게요. 자, 퍼스트 브러쉬입니다. 11번으로 자, 대품 하나 소품 하나 요렇게 준비했으니까 대품으로 주세요, 소품으로 주세요 해주세요.
자, 12번째입니다. 12번째는 카르메 안드레아. 예, 카르메 안드레아가 어제 이렇게 빨간 거 제가 쇼츠로 찍어서 올려드렸던 거예요. 예. 자, 아주 빨갑니다. 이렇게 아주 새빨강, 예, 칼라의 꽃이 피어 있는 게 나가고요. 자, 몸매는 한 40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어느 정도 요렇게 목질이 돼서, 자, 요 정도 됩니다. 요렇게. 자, 꽃대는 지금 하나는 피어 있고 하나 요렇게 달린 게 눈에 보이고, 요런 데에서 또 꽃이 요렇게 맺히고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여기는 핀꽃이 요렇게 있는데 요런 건 얼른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영양분 손실이 없습니다. 자, 요것도 영자씨가 이제 정리해서 보내겠지만 집에서도 꽃이 요렇게 피고 질적에 치기 전에 잘라주면은 요 꽃에서 영양분을 다시 받아가기 때문에 꽃대가 계속 맺혀 있을 적에는 예쁜 꽃일 적에 잘라주시는 것도 하나의 얘네들을 도와주는 길입니다요. 자, 요거는 리갈이 아니고 유럽형인데 이제 튤립처럼 요렇게 핀다 해서 유럽 튤립형이라고 성명이 돼 있기도 합니다요. 자, 13번째는 아이비입니다. 아이비 핑크 11, 예, 핑크색 요렇게, 예, 예쁘게 피는 요 핑크 11 하나, 요것도 몸매 요렇게 좀 다독다독해서 요렇게 모아서 보시면 예쁩니다요. 자, 우리는 여기다 거리에다 해놨지만 집에서 이제 편하신 대로 가지를 꽂아서 지지대를 꽂아서 예쁘게 만드시든지 아니면 영자씨처럼 요렇게 늘어뜨리고 보고 싶으면 요렇게 거리 부분에다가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핑크 11, 예, 15,000원 아이비 요렇게 나가겠습니다. 자, 몸매는 가지가 지금 꽤 되고요. 요렇게 세워서 보면 25cm 이상 되고요. 요렇게 늘어진 채로 보면은, 예, 한 20cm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몸매 요 정도 되는 아이 나가겠습니다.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꽃도 피지만 잎이 요렇게 반들반들하니 요렇게 예쁩니다. 잎이, 예, 요렇게, 예, 요런데 꽂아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요렇게, 예. 자, 13번째 핑크 11 15,000원에 출하합니다. 자, 14번째는 터키시 커피 43,000원 출하합니다. 자, 큰 분에 들어있고요. 자, 15cm 분 이상에 들어있습니다. 외대로 요렇게 20cm 정도 올라와서, 예, 다복해져 있습니다. 총 꽃의 길이까지 치면은 한 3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꽃입니다. 자, 터키시 커피 꽃이 요렇게, 예, 보이시죠? 예, 예쁩니다. 아, 곱습니다요. 자, 43,000원에 출하하고 몸매는 요렇게 요 정도 통통하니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요. 예. 요렇게 꽃대 요렇게 많이 와 있습니다. 자, 14번 터키시 커피, 예, 몸 사이즈 요 정도 되는 아이 몸매 예쁘죠? 몸매 예쁜데요. 자, 43,000원에 출하합니다.
자, 15번째는 엔젤릴리 12,000원에 출하합니다. 엔젤릴리 요렇게요. 예. 자, 키는 한 15cm에서 20cm 정도 되고요. 꽃대는 2대 정도 와 있습니다. 그리고 잎에 요렇게 무늬가 요렇게 있으면서, 자, 크지 않은, 자, 10cm 정도 포트에 들어 있고요. 예, 몸매는 요렇게 단단하게 요렇게 굳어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엔젤릴리 12,000원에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 15번입니다. 아, 요렇게 또 예쁜 아이는 핑크 판도라입니다. 핑크 판도라. 요렇게 잎의 무늬도 요렇게 예쁘지만, 예, 꽃도 와 있는 거 보세요. 요렇게. 아이고, 예, 사탕 부케 같아요. 예, 사탕 부케처럼 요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요렇게 와 있어요. 자, 핑크 판도라인데요. 요렇게, 자, 2개, 3개 정도 있어요. 자, 핑크 판도라. 자, 12,000원 단가 하나, 15,000원 단가 하나, 8,000원 단가 하나. 자, 요게 15,000원. 예, 키가 30cm 정도 되는 아이가 꽃 아직 피지 않고 요렇게 몽우리채 있는 아이가 요렇게 조롱조롱 달고 있는 아이가 15,000원. 그 다음에 요렇게 사탕 부케처럼 돼 있는 게 12,000원. 그 다음에 요렇게 소품이 있습니다. 요렇게 소품이 8,000원에서 요렇게 3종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포트 크기 사이즈 보이시죠? 예. 요게 15,000원, 12,000원, 8,000원. 자, 중간에 꽃이 지금 요렇게 방망이 많이 달고 있는 아이가 12,000원이고요. 그 옆에 8,000원이고요. 자, 또 오른쪽으로 요렇게 다시 와서 요렇게 보니까 여기가, 예, 15,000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화분 사이즈, 예, 12cm, 10cm, 7cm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핑크 판도라 12,000원, 15,000원, 8,000원 요렇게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꽃 너무 예쁘죠? 자, 17번째가 라즈베리 서프라이즈입니다. 자, 키 사이즈가요, 한 50에서 60cm 정도 됩니다. 자, 외대까지가 거의 20, 30cm 올라왔고요. 외대까지가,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지 받아 놓은 지금 꽃이 피어 있는 데까지가 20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40에서 45cm 정도 되는 사이즈 나갑니다. 자, 43,000원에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 꽃 요렇게 라즈베리 서프라이즈 요렇게 꽃 요렇게 피는 겁니다. 아, 예쁩니다요. 이제 핑크 중에서도 요렇게 뭔가 빨간 물감이 터뜨려진 것처럼 요렇게 잔잔하게 은은하게 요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또 예쁘면서도 요렇게 변화무쌍한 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뒤에서 핀 꽃이, 예, 지금 원본하고 요렇게 비슷하죠. 근데 요렇게 지금 한 몸에서 꽃이 두 가지가 요렇게 피었어요.
자, 요렇게 피어 있는데 요것도 라즈베리예요. 요것도 라즈베리 서프라이즈인데 요렇게 변이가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리갈에서 보니까 변이들이 종종 요렇게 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변이를 요렇게. 자, 요것도 본 원본보다도 약간 진하게 왔고요. 요것도 그 다음에 여기는 아예 색깔 자체가 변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또 요렇게 한 몸에다가 요렇게 두 개를 다 보여주고 있죠. 요렇게. 예. 그래서 요렇게 라즈베리 서프라이즈가 또 요렇게 변이가 온 것도 보고 요렇게 안내를 해드리니까 그 중에서 꽃이 요렇게 변해서 나오더라도 아, 라즈베리에서도 요렇게 변이가 왔구나 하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몸매가 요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 화분 사이즈는 20cm 정도 되는 화분에 들어있고요. 키가 큽니다요. 자, 화분 길이도 깊이 돼 있어서 요렇게, 자, 몸매가 굳어져서, 자, 요렇게 지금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커서, 예, 요렇게 커지면 이제 다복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꽃대는 요렇게 많이 와 있습니다. 요렇게 꽃대가 한번 물면은 요렇게 계속 꽃대가 물리는 게 우리 리갈들이잖아요. 자, 요렇게. 예. 자, 요거는 17번으로 영자씨 오늘 마지막 상품이고요. 43,000원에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날, 3월 마지막 날 영상 요렇게 영자씨가 라즈베리 서프라이즈 17번으로 43,000원에 올리면서 영상 마칠까 합니다. 자, 일요일 포근해진 한낮의 기온입니다. 편안한 시간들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자씨였습니다.